대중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는 검색량 급증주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주식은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은 현재 주가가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이며 투자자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언론에서는 엘엔지선과 에프엘엔지 수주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주가는 대중의 관심이 반영된 결과일 수 있으며 한국투자증권은 이 종목의 목표 주가를 삼만 이천 원으로 설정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기회를 통해 주가의 상승 흐름에 주목해보세요.
다음은 고영입니다. 현재 만 육천오백구십 원의 주가를 보이고 있으며 반도체 산업의 긍정적인 성장이 이 종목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의 순매수가 이어지면서 긍정적인 투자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또한 고영은 다양한 전시회에 출전하는 등 계속해서 시장에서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은 숨겨진 호재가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번 분석을 통해 주가는 대중의 관심의 그림자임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검색량의 증가는 주가 상승의 선행 지표일 수 있으며 대중의 관심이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지 주목해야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런 트렌드를 분석하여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